성만찬의 자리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식탁 앞에 성만찬 키트를 갖다 놓으시고요. 그리고 또 준비되어 있신 빵 있고 포도 음료가 있으면 그 앞에 갖다 놓으시고 함께 성만찬에 참여하겠습니다. 성만찬을 참여할 때 어떤 초대 말씀을 나눌까 곰곰이 묵상하는데 이런 말씀이 생각이 나게 됩니다. 오늘이 어린이 주일 아니겠습니까? 그 어린이 주일에 또 이렇게 가르침과 교훈들을 보게 되면은 아이가 자라기 위해서는 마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교육학 용어가 있습니다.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의 신앙인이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는 건강한 공동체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으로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팬데믹 상황 가운데서 공동체를 잃어버리고 살게 됩니다. 물론 오늘 저녁에도 이렇게 속회를 드리는, 줌으로 속회 드리는 그러한 가정, 속회들도 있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연결되고 교제하며 나누는 그러한 모습도 있지만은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상대방의 호흡을 느끼며 또 손을 잡아주고 또 이렇게 다독거리는 그와 같은 사랑의 나눔을 잃어버리게 된 지 오래입니다. 그렇지만은 영으로 생명으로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내가 거하지 않고는 이 세상을 이겨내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일 먼저 체험하고 경험하는 것이 가정이 되어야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오늘 요한복음 15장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렇게 이어져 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어짐은 또한 우리의 가족들 속에서 함께 이어져 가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모든 강림의 가족들이 성만찬을 통하여서 주님과 연결되고 가족들과 사랑과 믿음과 소망으로 연결되는 아름답고 성숙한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성별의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진심과 신령을 담아서 5월을 맞이하여서 성만찬 예식을 저희가 갖고자 합니다. 이 빵과 포도 음료를 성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과 생명으로 먹고 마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안에 다가오게 되었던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소유해 갈 수 있는 부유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성령으로 각 사람 각 사람 가정가정마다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가정 속에서 이루어지게 되었던 초대교회와 같은 성만찬의 축복이 이루어지는 우리 믿음의 모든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맨 위에 있는 이렇게 비닐을 떼시고요. 빵 와퍼를 이 앞에 놓겠습니다. 고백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살을 기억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살을 기억합니다. 이제 포도음료를 떼시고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피를 기억하며 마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피를 기억하며 마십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2021년도 5월에도 여전히 온라인 선상에서 우리가 성만찬 예식을 거행하되는 이 불편한 상황이지만은, 그러나 주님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 우리 안에 임재하여 주시기에 가장 거룩하고 진실한 고백을 담아서 성만찬 예식에 참여합니다. 가정 가정마다 구원의 가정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과 만찬을 나누며 교제하는 기쁨 있는 가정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임재하여 주심을 함께 경험할 수 있는 축복의 만찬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한 달도 저희가 살아갈 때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안전으로 동행하여 주시옵시며, 평강 안에서 불확실함이 많은 이 미래의 삶이지만은 소망으로 하나씩 하나씩 가닥을 잡고 매듭을 풀어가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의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